어차피 볶으면 다 쪼그라들어갖고 뭐 엄청 많이 안 해도 돼요. 이건 엄밀히 말해서 그냥 제 스타일이에요. <laughs> 아, 그리고 두부를 이걸 얼려놨어요. 이게 해동을 시켰는데도 약간 여기가 딱딱해요. 그래갖고 살살 이렇게 할게요. 우선 이렇게 해갖고, 이거 양이 되게 많네? 파기름하고 마늘기름을 내야 맛있으니까
동생도 잘 먹더만.
주는 대로 먹어야지. <laughs> 돼지고기 넣고.
생강 넣는 거야?
네. 난 중식은 생강이 들어가야 맛있어요. 그리고 후추 넣고.
근데 이게 배워놓으면 다 좋아. 그래야 엄마 아버지 와서 해주지.
뭘 안 해라고 했어. <laughs> 어쨌든 미림 하나 들어가고. 제 레시피는 그때그때 바뀌어요. 고춧가루, 된장 한 스푼,
어이,
고추장 한 스푼. 간장 안 넣은 것 같아. 왜냐면 맛술만 넣은 자국이 있어. 매운 걸 좋아하니까 청양고추 넣고. 그러면 이제 돼지고기에서 기름이, 물을 부어서 끓이면 됩니다. 우선 간을 봐야겠다. 설탕 조금 더 들어가야 돼요. <laughs> 된장 맛이 좀 조금 더 많이 나가지고. 이게 된장이 많이 들어가면 조금 텁텁한 맛? 아버지 한번 드셔보실래요? 됐죠?
맛있다.
두부 넣을게요. 근데 이게 냉동된 두부니까 많이 끓여야 되겠네. 아버지 전분 넣어요?
간 깔끔하지 않을까?
안 넣는 거? 그리고 한참 뭉근하게 졸이긴 해야 되겠다.
마늘, 두부를 얼렸어?
어, 얼린 두부로 했어. 요대로 해가지고 뭉근하게 해놓으면 돼요.
그래.
응, 응.
그냥 익히기만 하면 되지 뭐.
소스 맛이죠? 우리 먹을 거니까 굳이 저거 안 해도 되겠다. 전분 넣는 거.
그럼.
응. 끝이에요? 다 끓었어요, 아버지.
친구 막걸리 샀어?
어, 막걸리 샀어. 봤어?
여기 책장 와서.
아, 책자 왔어? 응. 아빠 막걸리 좋아하니까. 맛있게 드세요.
응.
잘 먹을게.
엄마 밥을 비벼 먹어요. 근데 쟤 저거 그냥 놔둬도 돼요? 송편?
맛있네.
맛있어요?
음.
음. 많이 드세요.
두부를 얼려서 하니까 쫄깃한 맛이 있구나.
그러니까 그래가지고 그렇게 한 거예요.